얘밖에 없네. 너로 가자.
안녕하세요. 너무 이뻐서 DM해요.
저보다 이쁜 사람들 많은데.
제 눈에는 제일 이쁘신데요.
감사해요.
아름다운 분에게 간단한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?
어떤 거요?
아, 이 새끼 또 지 고추 보여줄라 그러네. <laughs> 아, 남자 고추만 지금 몇 번을 보는 거야. 그만 보고 싶은데.
뭔지는 보시고 평가해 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예. <laughs> 이 새끼는 뭐 지 고추 보여주는데 이렇게 빌드업을 하냐?
평가해주면 저한테 뭐가 좋은가요?
아니, 뭐 용돈이라도 챙겨주든가.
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을 볼 수 있죠.
그건 별로 안 땡기는데요. 바지만 벗으면 항상 보는 건데.
그럼 만나서 돋보기로 직접 보고 싶은 거?
내가 너를 왜 만나?
이 새끼는 뭐 고추를 보여주고 싶은 거야, 만 거야. 아니, 살면서 큰 사람 맨날 보는데 지금도 보기 싫어도 보이는데. 뭐 거짓말은 아니니까.
아, 남친이 있구나.
남친 없어요, 저.
아, 그럼 파트너, 내가 걔보다 더 작고 소중할 텐데 갈아탈래요?
꼭 볼품없는 애들이 작은 데 있는 척 한다니까.
나도 밖에선 돋보기로 봐야 될 정도라고는 안 하지.
그래서 가계정으로 작다고 자랑하는 거 보여주려고?
그래도 이쁜 사람한테만 평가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
전 잘생긴 사람만 좋아하는데.
왜 제가 아귀 같다고 생각하세요?
가계정으로 DM하는 것만 봐도 뻔하죠.
혹시나 아는 사람일까봐 그런 거예요.
그니까 아기가 나한테 DM을 왜 해요? 다른 물고기도 많은데.
제 눈에는 다은님이 제일 이쁘신데요.
그러면 아기인 거 보여주세요 보고 판단할게요.
아니, 얼굴 좀, 사진 좀 보내줘봐. 얼굴 너무 궁금하다. <laughs> 미친 새끼네, 이거. 아니, 미친놈인가? 얼굴 사진이요.
아귀인데 괜찮으면 만나서 고.
맘에 들면 혹시 모르지.
오키 기다려봐.
어? 어? 잘생겼네? 아니, 이 새끼 도용 같은데? 저런 얼굴이 인스타에서 이짓거리를 한다고?
만나서 아귀 낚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.
그 외모에 저급하기 쉽지 않은데.
얼굴은 맘에 드나봐. 만나보고 맘에 들면 사귈래요.
얼굴이 아기라고 다가 아니야.
아니, 저 외모면 그냥 알아서 여자들이 꼬이겠구만. 왜 이런 데까지 오는 거야? 말이 안 되잖아. 그럼 나는 어디서 만나라고? 이 씨발, 근데 고추까지 끄라고?
얼마나 다르길래? 많이 달라요?
아, 이 새끼 이러는 거 보면은 도용 맞는 거 같은데?
보정한 거면 왜 보낸 거야?
근데 왜 자꾸 반말해?
네가 반말하니까.
내가 늙어서 꼰대니까 나보다 어리면 아저씨라고 불러.
네 아저씨.
안 되겠네. 만나면 고백으로 혼내줘야겠다.
아저씨는 근데 어디 사는데?
나수원.
혼내주기에는 너무 먼데?
너는 어디 사는데?
신림.
그럼 1시간 밖에 안 걸리네. 아저씨가 혼내주러 갈게.
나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닌데 아기 닮았다고 고백 받아줄 것 같아?
아무리 어려워도 내 얼굴에 고백하면 무너지던데.
목소리까지 좋으면 인정할게.
난 목소리도 자신 있지.
그럼 나 볼일 좀 보고 나서 전화 걸게.
볼일 볼 거면 영상통화 걸어.
아니, 얘가 이렇게 생겼을 리가 없잖아. 바로 구글 검색. 그럼 그렇지. 와, 이 새끼 도용 보소. 그럼 그렇지. 뭐 새끼 마 도용할 정도로 간절했나. 자, 전화 들어줘.
여보세요?
나 누구게?
목소리 맛있을 것 같은 게 다은인데?
진짜 미친놈인가?
아니 근데 왜 발신자로 걸었어?
아니, 내 번호를 벌써 주기엔 아직 좀 안 만나봤으니까.
아니 난 내 번호 좋은데 너무하네.
아니, 뭐, <laughs> 어쩌라고.
슬 준비한다.
아니, 나 아직 만나주겠다는 말 안 했는데?
아니 어차피 만나서 술 한잔 하면서 내가 꼬실 건데?
아니, 나랑 사귀고 싶은 거야? 아니면 그냥 뭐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?
솔직히 사귀고 싶긴 한데 사귀기 싫으면 세파도 좋은데?
응. 아니, 근데 그러면 그냥 꼬시면 되지. 왜 고추는 왜 보여주려는 거야?
그냥 크기 자랑하면서 보여주고 반응 보는 재미?
아니, 보여줬는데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?
이제까지 2명 만나봤어.
걔네가 나보다 이뻐?
널 아직 실물을 못 봤는데 너가 제일 이쁠 것 같은데?
응. 아니, 근데 <laughs> 너 여자친구 있는 거 아니지?
아니 있으면 안 만날 거야?
아니, 너, 아니, 여친도 있는데 지금 이러는 거야? <laughs> 진짜 미친놈이네.
어차피 여친은 지금 모르잖아. 괜찮아?
와, 진짜 쓰레기다, 너.
아니 그래서 싫어?
아니, 네 여친한테 미안해서 어떡해, 그래.
근데 약간 뺏어먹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?
나랑은 상관이 없는 사람이긴 한데. <laughs>
그냥 내가 잘생기고 자지가 커서 좋다고 해.
아니, 근데 아까 사진 진짜 너 맞아?
진짜 솔직히 사진은 보정 조금 했는데 큰 거는 진짜 팩트야.
어. 실물하고 다르면 나 바로 집에 갈게, 그러면.
실물하고 좀 다를 수 있어도 너 18cm에 박혀봤어? 참을 수 있어?
아, 그럼 만나자마자 바로, <laughs> 바로 만져서 확인한다.
좋다 매달리지나 마.
아니, 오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.
어? 그럼 나 지금 준비해서 바로 신림으로 간다?
아니, 오는데 얼마나 걸려?
지금 준비하고 가면 한 1시간 반?
아니, 너 만나서가 아니고 그냥 나도 씻고 화장이나 하러 가야겠다.
<laughs> 야, 밀당하네. 그래, 알았어. 이따 보자.
음.
응.
아, 목소리 왜 이렇게 씨발 게이 같냐?
사진 보내고 싶으면 보내도 돼.
미친놈인가 진짜로? 화장하기 귀찮은데.
생얼도 이쁠 것 같은데 그냥 편하게 나와.
나 못 알아보면 어떡하게.
화장 차이 심해?
조금 심한 편인데 그냥 나가도 돼?
<laughs> 와, 이 새끼 봐라. 봉지를 씌워? <laughs>
농담이지.
기분 뭐 같아서 안 나갈래.
장난이야. 기분 나빴으면 아저씨가 사과할게.
말로만.
술이랑 아귀찜 사줄 테니까 기분 풀어.
맛있는 것도 사줘야지. 비싼 안주.
맛있는 거 뭘 먹어도 내 아귀찜이 제일 맛있을 텐데.
네네, 그러시겠죠.
그럼 혹시 집에 메이드복이나 교복 같은 거 있어?
메이드복은 있긴 한데 왜?
그럼 올 때 챙겨와라. 내가 입고 서빙해줄게.
고민은 해볼게. 나 화장하러 간다.
나 이제 출발할게. 화장 다 하면 전화 걸어.
알았어.
20분 후.
자, 오빠한테 전화해볼까?
아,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아, 오빠 오고 있어?
이제 다 왔는데 아직 멀었어?
나 고데기만 하면 돼.
아니, 얼마나 꾸미고 나오는 거야?
아니, 네 여친보단 이쁘게 보이려고.
그럼 헤어지고 바로 너로 갈아타면 되겠네?
아니, 내가 보험이야? 그건 좀 별론데.
그래도 오늘은 너가 메인 디시인데?
아니, 그런 멘트는 어디서 배우는 거야?
아니, 아무튼 빨리 준비해. 뭐 뿌린다고 얇게 입고 나왔더니 좀 추운데?
나 근데, 나 머리가 길어서 고데기 하는데 좀 걸리는데 괜찮아?
괜찮아, 괜찮아. 나올 때 전화해주라.
응, 알았어. 나가면서 전화할게.
아, 알았어. 사랑해, 자기야.
지랄하네, 씨.
아니, 아직 멀었어.
이제 막 다 하고 옷 입으려고.
설마 낚시하는 거 아니지?
생각보다 바보는 아니네.
아니, 지금 30분을 기다렸어.
이쁘게 보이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.
알겠어. 올 때 메이드복 챙겨오고. 피드에 수영복도 있던데 그것도 입고 와주면 안 돼?
아니, 그걸 어떻게 입고 와, 미친놈이냐? 나가면서 전화할게.
내가 네 번호를 모르니까 전화를 못 걸어.
만나면 줄게.
나 낚시일까봐 너무 무서워.
자꾸 징징거리면 준비 시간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어.
알았어, 자기야. 얌전히 기다릴게.
그래, 착하지. 기다리고 있어. 금방 갈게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오빠 빡쳤다. <laughs>
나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왜 욕해?
지랄 마. 낚시한 거잖아.
이렇게 화내면 내가 무서워서 어떻게 나가.
오빠, 어떻게 무서워요.
화 안 낼 테니까 전화 걸어봐.
알았어, 화내지 마, 진짜.
알겠어.
응, 응, 여보세요?
왜 여보세요? 아, 뭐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?
아니, 머리 고데기하고 옷 입고 화장대 정리 좀 했어.
아, 나 지금 도착해서 1시간 기다린 거 알아?
아니, 지금 화내는 거야? 아니, 난 천천히 오라고 말했잖아.
아니, 화내는 거 아니고, 미안, 미안. 메이드복이랑 수영복은 챙겨왔어?
아니, 지금 나가면서 챙기려고 했는데, 화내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네.
아, 아니, 나 안 나와서 당연히 낚시인 줄 알았지.
음,
오빠 똑똑한데? 어떻게 알았어, 낚시인 거?
어, 뭐야?
여자 목소리는
남자예요. <laughs>
아, 씨발! 뭔데, 이거?
아, 오빠, 나 궁금한 거 있다.
진짜야?
<laughs> 너 물어봐도 돼?
아, 꺼져, 씨발년아, 뭐야, 너.
<laughs> 아니, 오빠 왜 남의 사진 도용해서 네 얼굴인 척 한 거야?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아이, 그래도 너보다 잘생겼어, 병신년아.
아니, 오빠.
아, 뭐야, 너 왜.
근데 너 도용할 정도면 진짜 좆같이 생겼나 보다. 안 봐도 알아.
아, 씨발이야, 이거 뭔데, 아.
<laughs>
아, 씨발, 집까지 또 언제 가? 개새끼야, 뭔데, 너.
아니, 오빠, 집이 너무 멀면 우리 떡민 유치원으로 오세요. <laughs> 자, 장구야, 맹구야, 훈이야, 철수야, 장아야, 우리 오빠 얼굴 좀 보세요.
아, 씨발. 개새끼야, 꺼져, 병신년아. 니네 집이랑 한다, 씨발, 니네 집 어디야?
아, 이딴 새끼도 여자친구가 있어요.
개새끼야, 씨발야, 니네 집 어디냐고, 아, 개새끼야.
<laughs> 아, 저기 오케이 갈게요. <laughs> 차단. <laughs>